신경계의 마법, 미엘린 생성 과정 완벽 가이드. 신경신호가 어떻게 번개처럼 빠르게 전달될까요? 모든 비밀은 미엘린에 있습니다. 신경계의 핵심 절연체인 미엘린의 생성 과정부터 기능, 질환까지 알아보세요. 미엘린 신경계의 절연체. 미엘린은 신경 축삭을 감싸는 지질성 절연막으로 신경신호 전달 속도를 수십 배 증가시키는 필수 구조입니다. 뇌와 척수의 백질이 하얗게 보이는 이유도 바로 이 미엘린 때문입니다. 첫째, 미엘린은 절연체 역할을 합니다. 미엘린은 전기 케이블의 피복처럼 신경신호가 새지 않도록 보호합니다. 둘째, 미엘린은 신호 속도를 향상시킵니다. 미엘린이 없는 신경보다 최대 백 배 빠른 신호를 전달합니다. 셋째, 미엘린의 신경계 특징은 하얀색 백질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뇌의 특징적 외관을 형성합니다. 미엘린의 중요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엘린은 단순한 신경보호막이 아닌 인간 두뇌의 놀라운 기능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구조입니다. 미엘린이 없다면 신경신호는 느리고 비효율적으로 전달되어 복잡한 뇌 기능이 불가능해집니다. 첫째, 미엘린은 전기 신호를 보존하는 절연 효과로 신호강도 유지 및 손실을 방지합니다. 둘째, 미엘린은 도약성 전도를 하는데 랑비에 마디에서 신호가 도약하며 빠르게 이동하는 도약 전도가 가능합니다. 셋째, 미엘린은 에너지 효율화로 신경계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하며 신호 전달을 극대화합니다. 미엘린의 구조적 특징은 다층 구조, 지질 풍부, 수초막 구조 등에 있습니다. 미엘린은 마치 여러 겹의 이불처럼 신경 축삭을 감싸는 동심원형 층 구조를 가집니다. 주로 지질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수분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전기적 절연 기능을 수행합니다. 첫째, 미엘린은 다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신경 축삭 주변을 여러 겹으로 감싸는 동심원형층 형태입니다. 둘째, 미엘린은 지질이 풍부한데 인지질, 콜레스테롤 등 지질 성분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여 뛰어난 절연 효과를 제공합니다. 셋째, 미엘린은 수초막 구조상 특징이 있는데 수초라고도 불리며 전기 신호의 효율적인 전달을 위한 특수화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미엘린의 화학적 구성은 인지질, 콜레스테롤, 특수 단백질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미엘린은 특수한 지질과 단백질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독특한 구성이 뛰어난 절연 능력의 비결입니다. 각 구성 성분은 미엘린의 안정성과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첫째, 인지질은 이중층 구조를 형성하여 수분과 이온의 이동을 차단, 전기 신호의 손실을 최소화합니다. 인지질은 미엘린 막의 주요 구조적 토대를 형성합니다. 둘째, 미엘린의 화학적 구성은 콜레스테롤입니다. 콜레스테롤은 미엘린 막의 안정성과 내구성을 높이는 핵심 성분으로 특히 중추신경계 미엘린에 풍부하게 존재합니다.
셋째, 미엘린의 화학적 구성은 특수 단백질입니다. 특수 단백질은 미엘린 기본 단백질, 프로테오지질 단백질 등이 구조 유지 및 신호 조절에 관여합니다. 중추신경계의 미엘린 생성자는 희소돌기아교세포입니다. 뇌와 척수로 구성된 중추신경계에서는 희소돌기아교세포가 미엘린을 생성합니다. 이 특수한 세포는 여러 신경축삭에 동시에 미엘린을 제공하는 효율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첫째, 희소돌기아교세포의 다중 연결 능력입니다. 하나의 희소돌기아교세포가 최대 쉰 개의 서로 다른 축삭에 미엘린을 형성할 수 있어 효율적인 미엘린화가 가능합니다. 둘째, 희소돌기아교세포의 복잡한 가지 구조입니다. 희소돌기아교세포는 여러 방향으로 뻗은 세포 돌기를 통해 다수의 축삭에 동시에 접근하여 미엘린을 형성합니다. 셋째, 희소돌기아교세포의 신경 발달 조절 능력입니다. 희소돌기아교세포는 축삭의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며 신경회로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말초신경계의 미엘린 생성자는 슈반세포입니다. 우리 몸 전체에 분포한 말초신경계에서는 슈반세포가 미엘린 생성을 담당합니다. 중추신경계와 달리 각 슈반세포는 하나의 축삭만을 담당하는 일 대일 관계를 형성합니다. 첫째, 슈반세포는 일 대일 관계를 형성합니다. 하나의 슈반세포가 하나의 축삭 부분만 담당하여 미엘린화가 진행됩니다. 둘째, 슈반세포는 재생 능력이 있습니다. 신경 손상 시 슈반세포는 축삭 재생을 적극 지원하는 능동적 역할을 수행합니다. 셋째, 슈반세포는 구조적 특징이 있습니다. 슈반세포는 축삭 주변을 나선형으로 감싸며 여러 겹의 미엘린층을 형성합니다. 미엘리네이션, 즉 미엘린이 형성되는 과정은 시작, 감싸기, 압축, 성숙 단계를 거칩니다. 미엘린 형성 과정인 미엘리네이션은 신경계 발달의 핵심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출생 전부터 시작되어 청소년기까지 계속되며 뇌의 기능적 성숙에 필수적입니다. 첫째, 미엘리네이션의 시작 단계입니다. 시작 단계에서는 희소돌기아교세포나 슈반세포가 축삭을 인식하고 접촉합니다. 둘째, 미엘리네이션의 감싸기 단계입니다. 감싸기 단계에서는 세포막이 축삭 주변을 나선형으로 감싸기 시작합니다. 셋째, 미엘리네이션의 압축 단계입니다. 압축 단계에서는 세포질이 밀려나며 막이 압축되어 조밀한 미엘린층을 형성합니다. 넷째, 미엘리네이션의 성숙 단계입니다. 성숙 단계에서는 랑비에 마디 형성 및 미엘린 안정화로 효율적 신호 전달 준비를 완료합니다. 미엘린 생성의 시기와 발달적 중요성을 태아기부터 영아기, 아동기부터 청소년기, 성인기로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 미엘린 생성은 특정 시기에 집중적으로 일어나며 이 시기는 뇌 발달과 학습 능력 형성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미엘린화는 평생에 걸쳐 일어나지만 특히 발달 초기에 활발합니다. 첫째, 태아기부터 영아기까지, 즉 임신 후기부터 시작되어 출생 후 이 년간 급속도로 진행되는 중요한 미엘린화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감각 및 운동기능 발달에 필수적입니다. 둘째, 아동기부터 청소년기까지로 전두엽을 포함한 고차 인지 기능 영역의 미엘린화가 진행되며 추상적 사고와 판단력 발달에 핵심적 역할을 합니다. 셋째, 성인기에는 학습과 경험에 따라 선택적으로 미엘린 생성이 계속되며 뇌의 가소성 유지에 기여합니다. 미엘린이 신경신호에 미치는 마법 같은 영향은 신호속도 증가, 신호 정확도, 에너지 효율 등입니다. 미엘린은 단순한 신경보호막을 넘어 신경신호의 속도와 정확성을 극적으로 향상시키는 핵심 요소입니다. 미엘린이 없는 신경에 비해 미엘린화된 신경은 십에서 백 배 빠르게 신호를 전달합니다. 첫째, 미엘린은 신호의 속도를 증가시킵니다. 미엘린화된 신경의 신호 전달 속도는 초당 최대 백 미터에 달하며 이는 미엘린이 없는 신경보다 최대 백 배 빠른 속도입니다. 둘째, 신호의 정확도입니다. 미엘린의 절연 효과로 신호 누수를 방지하여 거의 완벽한 정보 전달 정확도를 보장합니다. 셋째, 에너지 효율입니다. 미엘린화된 신경은 미엘린이 없는 신경에 비해 같은 거리 신호 전달의 구십 퍼센트 적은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도약성 전도는 미엘린의 놀라운 신호 전달 메커니즘으로 활동 전이 발생, 신호 도약, 신호 증폭, 고속 전달 등의 절차로 진행됩니다. 미엘린화된 신경에서는 도약성 전도라는 특별한 방식으로 신호가 전달됩니다. 이 과정에서 전기 신호는 마치 돌을 건너뛰듯 랑비에 마디에서 마디로 도약하며 빠르게 이동합니다. 첫째, 활동 전이 발생입니다. 첫 번째 랑비에 마디에서 활동 전이가 발생합니다. 둘째, 신호 도약입니다. 미엘린 절연 부위를 건너뛰어 다음 랑비에 마디로 신호가 직접 이동합니다. 셋째, 신호 증폭입니다. 각 랑비에 마디에서 신호가 다시 증폭되어 손실 없이 전달됩니다. 넷째, 고속 전달입니다. 전체 축삭을 통한 신호 전달이 아닌 마디 간 도약으로 속도를 극대화합니다. 미엘린의 신호 전달 효율성이 복잡한 뇌 기능의 비밀입니다. 미엘린의 뛰어난 전도 효율성은 인간의 고도화된 뇌 기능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미엘린 덕분에 신체 구석구석까지 신호가 빠르게 전달되고 복잡한 신경회로가 원활하게 작동합니다. 첫째, 신호 전달 효율성은 장거리 신호 전달입니다. 일 미터가 넘는 긴 축삭도 미엘린 덕분에 영 점 영일 초 이내에 신호 전달이 가능합니다. 이는 즉각적인 반응과 정밀한 움직임 조절에 필수적입니다. 둘째, 신호 전달 효율성은 복잡한 신경회로입니다. 수십억 개의 뉴런으로 구성된 복잡한 뇌회로가 정확하고 동기화된 방식으로 작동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셋째, 신호 전달 효율성은 병렬 처리 능력입니다. 여러 신경 경로를 통해 동시에 정보를 처리하는 뇌의 병렬 처리 능력은 미엘린의 효율적인 신호 전달에 크게 의존합니다.
디미엘리네이션은 미엘린이 파괴될 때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미엘린이 손상되거나 파괴되는 디미엘리네이션 과정은 여러 심각한 신경계 질환의 핵심 기전입니다. 미엘린이 사라지면 신경신호 전달이 급격히 감소하고 다양한 신경학적 증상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디미엘리네이션의 문제는 신호 전달 장애입니다. 미엘린 손상으로 절연 기능이 상실되어 신호 속도가 급격히 감소하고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이는 감각 이상, 운동기능 저하 등으로 나타납니다. 두 번째 디미엘리네이션의 문제는 축삭 손상 위험입니다. 미엘린 보호막이 없어지면 축삭이 외부 손상에 취약해지고 장기적으로는 신경세포 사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디미엘리네이션 문제는 신경회로 붕괴입니다. 여러 신경의 미엘린이 동시에 손상되면 전체 신경회로의 기능이 무너져 복합적인 신경학적 증상이 발생합니다. 다발성 경화증은 미엘린 파괴의 대표적 질환입니다. 다발성 경화증은 면역체계가 자신의 미엘린을 공격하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뇌와 척수의 여러 부위에서 미엘린이 파괴되어 다양한 신경학적 증상이 나타납니다. 첫째, 면역 공격입니다. 자가면역 반응으로 T세포와 B세포가 중추신경계의 미엘린을 표적으로 삼아 공격합니다. 둘째, 주요 증상은 시력 문제, 근력 약화, 감각 이상, 균형장애, 인지기능 저하 등 다양한 증상이 발생합니다. 셋째, 질병 경과는 재발 완화형, 진행형 등 다양한 경과를 보이며 개인별 증상과 진행 속도는 차이가 큽니다. 넷째, 치료 접근은 면역 조절제, 스테로이드 등으로 면역 반응 조절 및 증상 관리 중심의 치료입니다. 길랑바레 증후군은 말초신경 미엘린 손상 질환입니다. 길랑바레 증후군은 감염 후 면역체계가 오작동하여 말초신경의 미엘린을 공격하는 급성 질환입니다. 주로 하지부터 시작하여 상행하는 마비가 특징적입니다. 첫째, 선행 감염은 대부분 위장관 또는 호흡기 감염 후 일에서 삼 주 내에 발생합니다. 둘째, 면역 오작동은 감염원과 미엘린 구조의 분자적 유사성으로 인한 자가면역 반응을 유발합니다. 셋째, 미엘린 공격은 말초신경의 미엘린이 면역세포에 의해 손상되며 신경전도를 차단합니다. 넷째, 마비 진행은 발부터 시작하여 상행하는 대칭적 마비 및 감각 이상을 발생합니다. 다섯째, 집중치료는 혈장교환술, 면역글로불린 투여 등 면역 조절 치료를 필요로 합니다. 미엘린 재생의 가능성은 무엇일까요? 손상된 미엘린이 재생될 수 있을까요? 말초신경계에서는 상당한 재생 능력이 있지만 중추신경계의 재생은 제한적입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들은 중추신경계 미엘린 재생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 말초신경계 재생의 경우 슈반세포는 손상 후 활발하게 증식하며 축삭 재생을 유도하고 새로운 미엘린을 형성하는 뛰어난 재생 능력을 보입니다. 이로 인해 말초신경 손상은 상당한 기능 회복이 가능합니다. 둘째, 중추신경계는 재생의 한계가 있습니다. 희소돌기아교세포는 재생 능력이 제한적이며 중추신경계 환경은 재생을 억제하는 인자들이 많아 자연적인 미엘린 재생이 어렵습니다.
셋째, 재생 촉진 연구의 경우 재생 억제인자 차단, 줄기세포 이식, 재생 촉진 약물 등 다양한 접근법으로 중추신경계 미엘린 재생을 유도하는 연구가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미엘린 손상의 실제 영상은 전도속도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엘린 손상은 신경전도 검사와 뇌영상 기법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상된 신경은 정상 신경에 비해 현저히 지연된 신호 전달 속도를 보이며 엠알아이에서는 특징적인 백질 변화가 관찰됩니다. 첫째, 신경전도 검사에서는 전도 속도가 초당 오십에서 육십 미터인 정상 신경에 비해 십에서 이십 미터인 미엘린 손상 신경에서 현저히 느린 전도 속도와 파형 변화가 관찰됩니다. 둘째, MRI 영상에서는 다발성 경화증 환자의 엠알아이에서는 백질 부위의 특징적인 고신호 병변 티투 영상이나 조영증강 병변이 관찰됩니다. 셋째, 확산 텐서 영상은 백질 신경섬유 경로의 통합성을 시각화하여 미세한 미엘린 손상까지 감지할 수 있는 첨단 영상 기법입니다. 미엘린 생성을 촉진하는 요인들. 건강한 미엘린 생성과 유지를 위해서는 다양한 요인들이 중요합니다. 생활 습관부터 영양소까지 미엘린 건강을 지키는 신체 활동, 인지적 자극, 영양 섭취, 충분한 수면 등의 방법을 알아봅시다. 첫째, 신체 활동의 경우 규칙적인 운동은 뇌유래 신경 영양인자 생성을 촉진하여 미엘린 생성을 돕고 신경 보호 효과를 제공합니다. 주 삼에서 오 회 삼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이 권장됩니다. 둘째, 인지적 자극의 경우 새로운 기술 학습, 독서, 퍼즐 등 두뇌를 자극하는 활동은 미엘린 생성을 촉진하고 신경 연결을 강화합니다. 특히 어린이와 청소년기 학습은 미엘린화에 중요합니다. 셋째, 영양 섭취의 경우 오메가삼 지방산, 비타민 비십이, 비타민 디, 아연 등은 미엘린 형성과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생선, 견과류, 달걀, 녹색 채소 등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합니다. 넷째, 충분한 수면의 경우 수면 중 뇌세포 회복과 미엘린 재생이 활발히 일어납니다. 성인은 칠에서 팔 시간, 어린이와 청소년은 팔에서 십 시간의 양질의 수면이 필요합니다. 미엘린 연구의 최신 동향에 대해서도 살펴볼까요? 미엘린 관련 연구는 신경과학의 최전선에 있으며 손상된 미엘린을 복구하고 신경질환을 치료하기 위한 혁신적인 접근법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첫째, 줄기세포 치료의 경우 희소돌기아교세포 전구체 세포 이식을 통한 손상된 미엘린 재생 연구. 둘째, 약물 개발의 경우 미엘린 재생을 촉진하는 새로운 화합물 및 기존 약물의 재활용 연구. 셋째, 유전자 치료의 경우 미엘린 관련 유전자 조절을 통한 재생 촉진 및 유전성 질환 치료 연구. 넷째, 생체 영상 기술의 경우 살아있는 생체 내에서 미엘린 형성과 손상을 실시간으로 관찰하는 첨단 기술 개발. 미엘린, 당신의 신경계 건강의 핵심입니다. 지금까지 신경계의 핵심 구조인 미엘린의 생성 과정부터 기능, 질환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이 작은 절연체가 우리 뇌와 신경계의 놀라운 기능을 가능하게 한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미엘린 연구는 여전히 활발히 진행 중이며 앞으로 더 많은 신경계 질환의 치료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당신의 미엘린도 건강하게 지켜보세요. 이 글을 공유하여 신경계의 놀라운 비밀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려주세요. 뇌 건강에 관심 있는 친구들을 태그해보세요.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